안녕하세요. 라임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용인 수지구 죽전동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여기 가봤을 때는 사실 죽전동과 보정동은 아파트가 빼곡히 들어와 있고 또 동시에 인프라가 잘 되어 있어서 사실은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지역인데요. 여기는 한켠에 이렇게 들어오시면 조용한 숲속에 전원마을이 형성이 돼 있어요. 보시면 완전히 숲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지만 이 바로 앞까지도 아파트 단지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막 높은 그런 빼곡한 아파트보다는 이렇게 층수도 좀 비교적 낮고 동간거리가 넓은 리조트형 아파트라고 하는데, 아무래도 이런 좀 여유롭고 좀 환경 친화적인 곳을 좋아하는 분들이 이쪽에 좀 사시는 것 같아요. 근데 조금만 나가면 뭐 버스 정류장이라던가 상권 같은 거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올라오는 길에 방범 씨씨티비가 곳곳에 설치가 되어 있어서 그게 좀 인상적이었거든요. 가구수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었는데 아무래도 좀 영향력이 있는 분들이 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마당 크기 좋고요. 집 내부 구조도 재밌었거든요. 네, 옆에 필지도 구매를 따로 하실 수가 있어서 나는 이거보다 조금 더 멋있게 짓고 싶어요 하면은 이렇게 따로 이쪽에 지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이 마당에 보시면 안쪽에 조경 같은 게 좀 예쁘게 잘 되어 있거든요. 나름 이렇게 물이 흐를 수 있는 어, 그런 작은 연못을 만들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이 부분에 조명이 켜지면 밤에는 꽤, 꽤 예쁜 마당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청소가 되고 좀 나무나 꽃들도 새로 심고 하면은 예쁜 공간이 될 것 같은 거, 그리고 앞쪽도 보시면 숲 전망을 보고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전망 맛집이에요. 이제 실내 한번 살펴보실 건데요. 들어가는 입구 보시면 조금 모던한 스타일이죠. 실내도 약간 그런 분위기였던 것 같아요. 이 현관 신발장인데 거울이 한쪽에 있어서 나가시면서 이렇게 옷 한번 옷 매무새 점검하시기 좋고, 부족한 신발장이 안쪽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조금 더 넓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여기 안에 조그맣게 창문도 있었거든요. 요 환기되는 부분이 생각보다 중요하더라고요. 보일러실 겸용 이렇게 수납 공간이고 중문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로 앞쪽에 방 있고 또 공용 욕실, 오른편에 거실과 주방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어요. 넓진 않지만 방도 그렇고 거실, 주방도 그렇고 공간의 짜임새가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식구 한 네 분 정도 되는 가족들 사시기도 괜찮거든요. 근데 거실이 엄청 크진 않지만 앞쪽으로 마당이 넓게 트여 있어요. 지금 요 실내를 찍을 때는 늦은 오후라서 지금 바깥이 잘 안 보이는데 마당에서 보시던 숲전망 다 즐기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추후에 마당 앞쪽에 썩는 공간을 좀 만드시면 좀 더 실내를 확장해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쪽에 벽장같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거실장 요즘 따로 안 하고 벽걸이 티비 많이 하니까 필요한 비품들 같은 거 여기 보관하시고 청소도구 딱 넣으면 좋을 것 같았고요. 콘센트가 있더라고요. 무선 청소기 이렇게 꽂아 놓으면 편하니까. 그리고 안쪽에 주방입니다. 디귿자형 주방이고요. 이 거실하고 주방 사이즈는 아파트 이십 평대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냉장고 자리가 있고 또 안쪽에 다용도실이 있어서 추가 냉장고는 그쪽에 넣으셔야 될 것 같고요. 투톤으로 해가지고 이쪽 상부장은 화이트 톤으로 훨씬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수납장은 아래 위로 빼곡하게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 안쪽에 세탁실 겸 다용도실 겸 창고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인데 여기는 세탁기를 딱 넣어야 될 것 같고 추가 냉장고는 여기 안쪽에 넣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탁기 직렬로 쓰신다 하면은 그것도 이쪽 공간에 넣으셔야겠죠. 그리고 여기 문이 하나 있는데 이거는 마당으로 연결이 됩니다. 이제 현관에서 어, 거실의 반대편이거든요. 공용 욕실이 있는데 음, 화장실이에요. 사실은 욕조 부분이 있긴 있거든요. 숨겨져 있어요. 여기는 게스트 화장실로 이용하시고 여기 방인데 시스템 에어컨 있고 방이 크지는 않지만 한쪽에 붙박이장이 되게 넓게 설치가 돼 있어요. 위쪽 공간까지 어, 잘 안 쓰는 거 보관하실 정도까지 다 되어 있고 욕조가 여기 있어요. 마치 실내지만 노천탕 같은 분위기를 내면서 이렇게 샤워를 할 수 있게 일부러 만들어 놓은 것 같거든요. 좀 특이한 구조긴 한데 산 쪽에는 뭐 사람이 왔다 갔다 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블라인드나 방수 커튼 같은 거는 해두시는 게 좋겠죠. 이 층에는 거실 양쪽으로 방 하나씩 두 개, 그리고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이 공용 욕실도 있지만 그 마스터룸 안쪽에도 있거든요. 거실 층고가 굉장히 높고 저 보이는 곳에는 옥탑방도 있어요. 그러니까 일 층에 방 하나, 이 층에 방 두 개, 삼 층에도 옥탑방도 사실은 방 두 개예요. 일단 안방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이 그 뛰어난 숲세권 전망이기 때문에 다 방 창을 그쪽으로 만들었더라고요. 실제로 보시면 창문이 훨씬 크고 전경이 딱 이렇게 눈에 띄는 그 정도가 되고요. 그 안쪽에 어, 톤 다운된 하늘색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나무 바닥 컬러와 잘 어울리고 좁은 공간을 수납장을 빼곡히 넣어서 잘 활용을 했어요. 양쪽으로 붙박이장이 있고 그 안쪽에 가면은 부부 전용 욕실이 있습니다. 세면대 공간이 이렇게 넓어야 여자분들 뭐 이것저것 화장품이라던가 뭐 드라이기나 그런 각종 도구들 넣기가 편하죠. 그리고 안쪽에도 보시면 선반이 넓어요. 이 집의 특징이 군데군데 보면은 뭐랄까 좀 사용자의 입장에서 그래도 고심을 많이 한 흔적이 보입니다. 막 큰 돈 들어서 크게 했다기보다는 군데군데 좀 어, 요렇게 하면 편하지 않을까? 그런 거를 많이 만들어 놓은 게 보여서 좀 재밌었어요. 여기는 공용욕실인데 세면대를 바깥으로 빼뒀거든요. 그래서 뭐 거실에서 뭐 하다가도 손 씻기 편하게 그렇게 만들어 뒀고 역시나 샤워부스 갖춰져 있는 욕실입니다. 뭐 여기가 방인데 이 방도 붙박이장 되게 넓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방의 모든 방들은 지금 붙박이장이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다 붙박이장이 많고요. 이 방은 그 계단은 옥탑방으로 이어지는데 이따가 보여드릴 텐데 되게 경치 좋은 테라스가 있어요. 딱 우리 옛날에 생각하던 그런 나무 펜스로 해가지고 이렇게 아침에 숲전망 즐기면서 커피 한 잔 마시면은 딱 좋을 그런 테라스가 있고, 여기는 방 안쪽에 다락방이거든요. 올라가 보지는 못했는데 아마 방 크기 정도 되는 공간이 나올 것 같아요. 아이들이 많이 좋아하겠죠. 그리고 여기는 옥탑방 공간인데 여기 보시는 거 말고 방이 있어요. 대부분 옥탑방 요즘에는 넓고 높게 만들어지는데 벽 하나 두고 방 하나 만들면 좋겠다 하는데 여기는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것도 역시나 좀 사용자의 편의성을 그 나름의 방식으로 많이 고심한 흔적이죠. 그러니까 안쪽에는 난방도 당연히 되고 또 중요한 거는 에어컨도 양쪽으로 설치를 해주셨어요. 보통은 에어컨은 요 다락방 같은 경우는 각자 설치를 해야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혹은 하나만 있는데 여기는 양쪽도 다 설치를 해주셨고 창도 많은 편이라서 지금 저녁쯤이라서 그렇지 채광이 좋은 집입니다.
공부방 따로, 뭐 거실 따로, 이렇게 방 따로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보신 집 바로 입주 가능하거든요. 또 짓는 것도 가능해서 토지만도 별도로 구입이 가능하니까 그 부분 어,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음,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